여러분들 아마 한 번쯤은 생각해 보셨을 겁니다. 떨어지는 보급 위에 올라가기. 오늘은 저 보급 위에 올라가서 치킨을 튀길 거예요. 낭만 가득하게 말이죠. 하지만 사소한 문제가 하나 있습니다. 배틀로얄 한 판이 끝나는 건 팔 페이지에서 구 페이지, 데스턴 맵의 보급은 오 페이지가 지나면 떨어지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보급 위에서 치킨을 어떻게 먹냐?
Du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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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un. Little pig, little pig, let me in.
맞습니다. 떨어지는 보급을 차 위로 올려서 강제로 보급을 옮겨버릴 거예요. 차 위에 보급 위에 사람이죠. 차 타고 멀리 가서 파밍합니다. 파밍 마쳤습니다. 이제 보급 찾으러 갑니다. 현재 사 페이지, 머리 위에 비행기 지나가는 소리. 보급이군요. 바로 달려갑니다. 이번 영상에 아이스크림 차를 운전할 가장 중요한 인물이죠. 일종 보통의 문도입니다. 저와 팀의 역할은 보급이 떨어지는 주변을 모조리 정리하는 것. 보급 주변에 내려서 연막탄 치고 자리를 확보하죠. 다행히 근처에 적은 없군요. 이제 차 위에 보급만 올리면 됩니다. 완벽해요. 이제 저 보급차를 호위하며 in circle하면 됩니다. 이따위로 나온다면 저희도 다 방법이 있죠. 어우, 다반. 보급을 차 위에 올리는 일은 그렇게 쉽지만은 않았습니다. 근처에 나무가 있다거나 오르막길이나 내리막길이면 시야가 나오질 않아 올리는 것조차 힘들었죠. 보급이 떨어지면 근처를 팀이 정리하죠. 완벽한 백업까지. 그리고 보급을 차 위에 올리죠. 사실 이 과정까지는 그렇게 큰 어려움이 아니었습니다. 진짜 큰 어려움은 보급을 옮기는 일이었죠. 아이스크림 차 위의 보급은 아주 살짝만 충격이 있어도 너무 쉽게 떨어지고 말았습니다. 그렇게 아무 의미 없는 치킨을 먹고 다리 건너편에 떨어지고 있는 보급을 향해 가고 있죠. 차 위에 보급 올리기를 성공합니다. 하지만 적들이 이걸 가만둘 리가 없죠. 아이스크림 차를 그대로 두고 문도도 바로 백업을 옵니다. 초근접 인파이팅을 위해 벡터를 들었죠. 마지막 남은 적까지 마무리합니다. 이제 보급차를 운반합니다. 하지만 이 과정에서 보급이 자꾸 떨어져서 실패했었죠. 현재도 약간 위험하군요. 그래서 저희 팀은 개쩌는 thinking을 했죠. 그 전설의 전술은 바로 떨어지는 보급을 막기 위해 보급의 위치를 다시 잡아줄 드론을 준비했죠. 아주 미세한 컨트롤로 보급을 조금씩 밀어줍니다.
그리고 저는 보급 위에 올라가죠. 물론 보급 아이템도 빼먹을 수 있습니다. 아주 좋아요. 이 집 승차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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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아!
이런 말아먹을. 하지만 아직 삼 phase, 기회는 한 번 더 있습니다. 아주 다행히도 오 phase 때 기장님이 오셨습니다. 일종 보통의 문도가 한 번 더 해냅니다. 드론으로 위치 한 번 다시 잡아주고 연막치고 출발해보죠. 저 부패가 저를 로드킬 하려 하는군요. 뻔한 수입니다. 왼쪽으로 가볍게 피해주죠. 뒤로 흘려주고 아이스크림차 뒤로 갑니다. 자기장이 오고 있기 때문이죠. 차 위에 올라가려 했지만 이것조차 시간이 안 되는군요. 어쩔 수 없죠. 같이 차를 타고 in circle합니다.
아, 아, 얘 왜 이래?
삼 일차입니다. 첫 farming 지역이 in circle이었기 때문에 기분이가 좋은 출발이죠. 덮친 격으로 저희가 farming 중인 마을에 보급이 떨어집니다. 바로 밑에 가서 대기합니다.
It's been a long day.
어차피 없던 보급이라고 생각하죠. farming을 맞춰나가는데 비행기가 마침 한 대 더 오는군요. 두 번째 보급을 올리는데 성공합니다. 드론으로 정비 한번 해주고 출발할까 하는데 What the hell, 보급 단속반이 떴어요. 이럴 줄 알고 비책을 하나 더 준비했죠. 그 비책은 바로
Baby, is the game over?
역시 shotgun이에요. 범프 앞에선 모두가 평등하죠. 차를 가지고 in circle합니다. 진짜 세상에서 제일 소중히 다뤄줘야 돼요. 마치 갓난아기처럼 말이죠. Go to sleep, go to sleep. 보급 운반을 성공합니다. 이곳은 안전해요. 이제 자기장만 붙어준다면 이럴 줄 알았죠. In circle 해야 돼요. 자기장 끝에서 플레이했다가 다리 위에 있는 적들에게 디엠알 먼지 나도록 쳐맞고 다음 판 해야 됩니다. 약간 무리수긴 하지만 아예 차를 가지고 올라가는 거죠. 그래야지만 차도 보급도 저희도 살 수 있습니다. Let's go.
뛴다.
적들이 하나 둘씩 오는군요. 보급 위에서 미친 moving을 선보이죠. 우여곡절 끝에 이 친구를 데리고 올라온 데 성공합니다. 어찌나 말을 안 듣던지 정말 힘들었어요. 조금만 더 자고 있으렴 baby. 자기장이 한 번 더 튀었습니다. 앞으로 조금 더 땡겨야 되는군요. 드론으로 재정비 한번 하고 갈 길을 가보죠.
In circle에 성공합니다. 육 phase 원. 너무 좋아요. 이제 근처에 보이는 적들만 쳐내면 돼요. 이로써 다리 위에 적은 없습니다. 전부 다리 아래에 있군요. 자기장이 한 번만 도와줄 리가 없죠. 완벽하게 망했습니다. 다리 아래로 내려가야 돼요. 하지만 내려갈 수 있는 길은 전부 자기장에 잠겨버린 상황. 차를 가지고 내려갈 수 있는 길은 오로지 단 한 곳. 보급을 안 떨어뜨리고 차를 내리는 것도 이론상 가능합니다. 바로 드론으로 컨트롤할 수 있죠. 자, 준비는 되었다. 보급이 공중으로 떨어지면 공중에서 보급을 드론으로 캐치하겠습니다. 불가능은 없다. 이번 판도 달립니다. 떨어지는 보급을 향해서요. 한 명 눕혀주고 마무리까지. 보급은 무사히 올렸군요. 하지만 뒷집에서 샷이 들어옵니다. 이럴 땐 보급차를 놔두고 뒷집을 같이 밀어버립니다. 완벽해요. 현재 오 phase입니다. 이동을 해야 될 때죠. 앞으로 나가서 먼저 시야를 따려 하는데 이놈의 뺑소니범들이 또 왔군요.
아, 타기 전했다, 타기 전했다, 빨리 올려라.
어, 씨발!
빨리 올려.
씨발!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